어린 친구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이제 당직으로 취직을 하기 위해서 면접을, 너 여기 뭐 서류 합격했으니까 면접 보러 와. 언제 가죠? 막 그랬더니 이제 그 면접관이 지금 당장 와. 근데 시간이 이미 5시가 넘었어요.
음.
시간이 늦었으니까 술집으로 와.
무슨 면접을 술집으로 오라고 합니까?
술집으로 불렀어요.
아, 그래요?
네.
오.
그래서 거기서 술을 먹고 거기서 정말 성추행의 단계와 저는 성폭행의 단계 중간쯤에 있었다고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울면서 도망을 갔죠.
아이고야.
그 다음부터의 문제는 가해자 피해자를 분리를 해야 되는데 그걸 하지 않고 그 다음날 그 가해자한테 그 보고서가 이거 이러이러한 어떤 문제가 생겼는데,
예. 음. 아니, 그러면 피해자가 진술한 내용을 그 가해자가 받아봤다는 얘기입니까?
네, 내가 이런 일을 당했다라고 한 걸 가해자가 받아봐서 그래서 그 가해자가 피해자한테 문자를 보낸 거예요.
하하, 이런. 예.
아, 내가 어제 뭐 그런 일이 있었던 거는 그건 뭐 그냥 뭐 소름 끼치는 일이죠.
뭐야? 소름 끼치는 일이지.
네.
공당에서.
네.